문제 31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그냥 쭉 읽어가면서 비교하면 되겠습니다. 갑국에 해당하는 국가를 찾는 거네요. 갑국은 전체 아동과 청소년 중 스마트폰 비율을 조사하여 스마트폰을 과의존 위험군을 고위험과 이거 두 개 합하면 이제 과의존 위험군이 된다는 얘기고요. 뭐 갑국의 아동은 남자가 여자보다 아동은 잠재 남자가 여자가 보다 모두 높고 청소년은 반대로 여자가 남자보다 높았다 이거네요. 아동은 남자가 여자보다 높아요. 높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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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높고. 여기서 틀렸네요. 여기서 2를 삭제할 수 있겠네요. 일단 2 바로 여기 이렇게 해야겠습니다. 2를 삭제할 수 있겠고요. 뭐 청소년도 한번 보겠습니다. 이번엔 여자가 남자보다 높았다는데요. 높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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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으니까 맞겠고요. 다음으로 남자와 여자 모두 아동에 비해 청소년의 과의존 위험군 비율이 높았다 했네요. 남자와 여자보다 아동에 비해 청소년 높고 여기도 높고요. 보더라도 이쪽이 확실히 잠재위험군부터 딱 커서 거의 잠재위험군만으로도 비교가 되는 것 같아요. 여기까지는 다 맞겠고요. 아동의 경우 남자 여자 각각 20에서 25% 사이지만 과의존 위험군 비율이 20에서 25 사이, 20에서 25 사이, 20에서 20, 여기가 20이 안 되네요. C 바로 여기서 삭제가 되겠고요. C 삭제가 되겠고요. 청소년의 경우 각각 25를 초과했다 했네요. 남자와 여자 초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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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과 다 볼 수 있겠네요. 아동과 청소년 간 위험군 비율 차이는 남자보다 여자가 컸지만 여자 해당 비율 차이는 20%포인트 이하였다. 과연 위험군 비율 차이는 남자보다 여자가 컸지만, 남자보다 여자가 컸지만 이 얘기네요. 딱 보면요. 다 보면 그 아동에서는 남자가 여자보다 크고 청소년 여자보다 남자보다 여자보다 남자가 크기에 바로 역전된다는 게 확인 가능합니다. 바로 이렇게 되면 당연히 남자보다 여자가 더 비율 차이가 크겠죠. 근데 여자의 해당 비율 차이는 10%포인트 이하였다 확인해야겠네요. 여기는요 20.1에 32, 32니까 바로 여기서 A 삭제가 되겠네요. A 삭제가 되겠고요. 이쪽은요 22에 32니까 딱 적당하고요. 여기는 21.9에 여기는 31.4니까 10% 이하 여기도 맞겠네요. 네, 마지막 잠재위험군 비율에서 아동과 청소년 간 차이 남자는 5 이하, 여자는 7 이하였네요. 여자는 7 이상. 잠재위험군 비율에서 아동과 청소년 간 차이 남자는 5 이하. 잠재위험. 여기는요 아동과 청소년 간 차이 남자 바로 5 이상이네요. 여기는 5 이하니까요. 여기서 바로 B 삭제가 가능하겠네요. 여자는 7 이상이었다. 7 이상, 여기는 7 이상이 뭐 의미는 없겠고, 여기 남자가 5 이하라고 그랬는데 5 이상이니까 바로 아닌 거 구할 수 있겠네요. 정답은 4번 되겠고요. 뭐 어렵진 않으나 어떻게 보면 뭐 하나하나 지워가는 수밖에 없고, 혹시라도 하나라도 실수가 나오면 시간을 다시 한번 거의 뭐 시간을 거의 처음부터 다시 소모하는 수준으로 풀어야 되기 때문에 이 문제만큼은 좀 꼼꼼하게 봐야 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뭐 이런 문제를 넘어가기는 좀 그렇고요. 뻔히 뭐 어느 정도 본다면 뭐 흔히들 어려운 문제에서 뭐 계산이 진짜 딱 보이는데 계산이 어려운, 오래 걸려서 어려운 문제와 문제 접근 자체가 어려운 문제가 보여서 어려운 문제가 있는데 뭐 이런 문제에 시간이 좀 오래 걸린다고 할 수는 있는데 뭐 이 문제는 딱 봐도 계산 자체고 계산만 하면 되는 문제고 문제 자체도 어려워 보이지 않기 때문에 뭐 굳이 패스하더라도 일단 돌아와서 뭐 거의 우선순위로 풀어야 되고 꼼꼼히 풀고 넘어가면 되지 않을까. 시간은 약간은 좀 뭐 한 3분 정도 걸릴 수 있더라도 말입니다. 네. 문제 31번의 정답 4번이었습니다.